티트리 오일은 기본적으로 항균 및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 이건 사실입니다. 티트리 오일은 의학적으로는 이 도포된 피부의 면역력을 일시적으로 상승을 시키고 이를 통해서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살균을 하거나 아니면 바이러스와 우리 몸이 서로 싸우게 만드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티트리 오일이 실제로 HPV 바이러스를 제거한다는 의학적 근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티트리 오일을 바르는 것만으로는 바이러스를 제거하기가 사실상 힘듭니다. 왜냐하면 우리 세포 안에 숨어 있으니까요. 티트리 오일이 피부에서 염증 반응을 인위적으로 일으키고 이때 만약 운이 정말 좋다면 이 염증 반응에 의해서 사마귀가 덩달아서 밀려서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효과 보신 분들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티트리 오일을 바르고 편평사마귀가 나았다고 하시는 분들은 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나으신 걸로 추정이 돼요. 하지만 어디까지나 좀 운이 좋았을 때 이야기고, 기본적으로 티트리 오일이 피부에 염증 반응을 유도하기 때문에 오히려 피부가 좀 민감하신 분들이 이 오일을 바르면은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면서 피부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붉고 가려워지기 시작하고 또 잘못해서 긁었다가는 그 상처를 타고 바이러스가 신나서 더 감염이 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얘기죠. 편평사마귀는 일반적으로 면역력이 강한 사람이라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바이러스가 자연적으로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내가 몰아내버리고 이겨버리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민간요법에만 기대를 걸기보다는 몸속에 있는 면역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힘써주시는 것이 사실 진짜 편평사마귀의 자연치유 방법입니다.